먹고 있을까요?
자, 2승.
뭐라면 안 믿었는데
로자 50대 받고요. 너무 많다.
여기서 드세요. 먹어요.
뭐?
이것도요.
컵 여기 있냐?
아이고. 해도 먹고.
밑에 더럽대.
네?
바닥 더러워.
아, 진짜요?
그래. 하지만
어허. 자, 음료수 먹자. 배고프겠다. 와, 시원하네. 여기 이모랑 친하신가 봐요. 여기 이모랑 친하신가 봐요. <laughs>
20년 넘었다, 이제.
자, 이렇게 한 대,
아, 진짜요?
그래.
두 대.
아,
블라가 체력이 많으니까 블라가 낫겠죠? 아, 근데 앨리스가.
그 열쇠를 주고 해야지. 왜 맘대로 열쇠를 주노?
그러니까.
이야.
와.
해물탕, 해물찜, 뭐 같이 주네.
오케이.
해물찜, 해물탕.
자, 암흑마녀만 됐죠? 나이스.
그래 보면 남나, 근데.
비싸지 않은가요? 그렇게 하면은 하나에 막.
조금만.
비싼 가격이 안 나면 적겠지. 집에 나오는 데를 많이 들지.
이렇게 부쉈고요.
무한 리필이가.
설마.
자, 아니.
자, 깼고요.
에이, 뭐 소라 뭐 이런 게 있는데 조개 이런 거 말고.
자, 3판 끝났고요.
비싼 걸 줘야지. 가리비 이런 게 나요.
자,
그러니까 다리
목소리 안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거 다 싼 거 아이가?
로자.
자,
대구탕, 대구에 질이 들어가고.
어, 가리비 하나 들어가네.
가리비 반밖에 안 들어가네.
<laughs>
<laughs> 하나도 아니고 반밖에 안 들어가네.
전복? 전복 엄청 작은 거네.
오케이.
지금 바로 갔나 보네, 시내.
자, 좋고요.
이제 딱 나가려고 했는데 누가 태워줬어. 누구지? 이모가 이모 한 분이 우리 이모 볼일 있다셔갖고 태워주고 시내 쪽에 볼일 있었다고. 거기 가서 보고.
자, 오케이, 부쉈고.
아, 그 이모 누구지? 그
갈 때는 뭐 차 이거 한번 갈까?
비닐 그거 하는
비닐 아이고, 저 아이가. 비닐?
키 좀 크시고
다 키 다 큰데.
맞아요? 비닐 그쪽에서 네, 진공.
진공? 진공에서 한다고. 가게 연애네.
네, 맞아, 맞아요.
딱 나갈라 했는데 어디 가나 물어보길래 아, 시내 쪽에 가는데 같이 태워줄까?
쌍로자.
이래갖고 네, 나
뭐, 신인 만나러 가노.
와, 쌍로자 무서?
모르겠어. 뭐 어디 보려고 술 먹으려고.
우리 지금 신입 매니저 아니야.
와, 마피아네.
<laughs>
와, <laughs> 3크 땄네요.
멈추고.
와우.
다 나이 많다, 지금. 나이 보인데, 49인데.
와,
0패 4승. 로자 100개.
49? 누구요?
응? 2차 태우지.
아, 진짜요?
오, 지금 주위에 반짝거리고 있어요, 여기. 4승에.
손님 그런 거 파나?
<laughs>
소주 소주.
<laughs>
합체! 합체! 100, 100. 그러니.
걔들은 뭐, 씨, 저런 거 먹는데 소주병은 하나도 안 보이노.
근데 해물찜, 해물탕 하면은 소주인데.
술 안 먹, 그래, 소주 먹는.
<laughs>
아니, 술은 술병이 안 보인다.
아, 와.
안 돼.
네, 네. 또 아무도 먹는, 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안 돼. 안 돼, 진다. 100 남았어, 딱. 아. 안 돼.
오신대요? 지금 오신대요? 또 한 10분 기다리겠네요. <laughs>
한 시간째 기다린다.
일렉트리. 아니, 좀.
뭔 소리지? 집에서 하는 건데 뭔 소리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 또 전화하니까 전화가 안 되네.
다음 주에 쭉 쉬는 거 아니죠?
어?
신영님.
아, 졌나요?
25일 다음 주 25일부터
아니죠. 29일.
29일부터 저 1, 2, 3, 4, 5까지 쉬는 거예요? 6까지? 이야. 원래는 3일날 출근이잖아요. 30.
아니요. 1, 2, 3이 있고, 3, 4, 5가 있고.
1, 그러니까 1, 2가 있고.
1, 2, 아니, 30, 31일 1, 2가 있고, 2, 3, 4가 있고.
네.
이건 페카를 써, 왜?
3일, 2일은 다 쉬어.
아, 다시요?
2일은 겹치잖아.
아, 맞네.
수요일 날은 다 쉬고, 월화, 수, 목, 금.
그래서 작업하는구나, 이번 주에. 그래서 이번 주에 계속 작업한다.
어.
이거 이거 지금 출하를 안 카나,
갑자기 휴가 작업하라. 내가 나갈
이거 그냥 중고업이 29일부터 휴가라. 한 보름 동안.
보름 동안요?
그래. 한 15일까지 쉬겠네. 16, 25일까지 달하고.
와, 이거 뭔데? 보름 동안 쉬고. 역시, 와, 대기업은 다르네.
아.
그다음 또, 연차 많으면 연차 한 3일 쉬면 막, 거의 20일 막 쉰다. 이거. 중고업은. 그런데.
와,
걔 15일 날가 16, 17, 18 연차, 걔들은 연차 뭐 30개, 40개 되더라니까, 걔가는.
그럼 나도 페카를 쓰겠어. 내 뭐랑 바꾸지?
와,
그러니까 그쪽에는 막 쓰라는 거고, 쉬라는 거고, 우리는 씨, 열차, 꼴랑 15개인데 그거 쉬라고. 우리는 중고업에서 쉬다 가니까, 우리도 그래, 돈 주기 쓰레기다.
암흑마녀랑 바꾸자. 아, 걸른 할까?
와, 뭐, 그래요. 휴가가 씨, 보름 정도 쉬어야 돼. 어디 놀러 갔다 오고. 야, 근데 월급 최대한 아껴놔야겠네.
아니야, 걸른.
7월달 월급을.
어?
보름 쉬려면.
아닌데. 골렘 할까?
월급을 보름 쉬려면 아껴놔야겠네.
자, 일단 이걸로 가보죠.
뭐야?
뭐 7월달에 다 받고.
중고업에 들어오면 씨발 보너스 나오고 이러는데, 뭐, 우리하고 같나?
와, 10만 진짜 충격이다. 6개월 안 지났다고 씨, 보너스 안 주고 씨, 쟤. 이제 거의 이제 다 왔다 6개월. 아, 이제 3개월째.
3개월, 3개월을 알니까.
3개월째네. 4개월 이게 4개월.
오케이.
추석 뒤에 바뀌네.
추석 보너스랑 저건 받겠지.
뭐.
그래?
추석 보너스도 잘 6개월 안 되면 안 준대.
추석 때쯤이면 6개월 되죠?
이게 몇 시작하는데.
네? 여기 한 3월 달이겠지.
프린세스를 막는다 해도
3, 4, 5, 6, 7, 8, 9. 추석이 10월달이다.
네, 10월 달에.
헐. 나 프린세스 죽이고.
얘들은 뭐 주는 거 똑같이 준다. 나는 딱 1년 됐는데도 집 안 주더라. 12월 하루 아니다고. 1월 1일부터 1월 1일부터 했는데 12월 31일 안 주더라고.
아, 네.
와, 씨.
와, 그런 게 어딨어요. 그건 지금 저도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6개월 이내 없잖아. 나는 1년, 나는 내 때는 1년이었거든.
아, 이,
그 1년에 남은 씨발 내일이면 씨발 1년인데. 와, 주더라니까.
와, 추석 때도 엄청 많이 쉬네.
아,
3, 4, 5, 6. 와, 9일은 뭔데?
잠깐만.
감독
빨간 날이네. 9일이.
그래.
와, 장난 아니네. 완전 쭉 푸시네, 그냥.
안 굴러라 아이가 9일이. 그래, 지금 2일인가 그거 임시 하면은 우리도 다 쓴다.
자, 물러나면 어떻게 할까요?
정부에서 임시 공휴일 해놨거든. 한다 했거든.
와, 여기다 연차 써붙이면 2주시네. 와. 10월 달에 출장 났네. 끝나라는 거 알가지고 바쁘다고. 어, 15일 날에도 빨간 날이네. 방법이 없네. 8월 15일 날.
8월 8월 16일 날. 8월 10일 안 풀리면 8월 16일 날 다 쓰지.
아니.
영호는 경찰서가 잘 조사 받고 있나?
네?
예. 영호.
와.
경찰서 출두하라.
이 사람 뭐야?
어딜요? 경찰서 왜요? 아, 그것 때문에. 참. 여러 사람 진짜
아, 나.